안녕하세요. 이틀 전 두 주를 추가 매수했습니다. 저희 부부가 보유하고 있는 테슬라 주식수는 이천칠백이십 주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음, 테슬라 평생 투자자로서 현재 가지고 있는 최대의 딜레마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려 볼까 하고요. 그리고 어, 최근에 이제 투자를 하면서 겪었던 시행착오들과 그리고 나름 성공을 했었던 이야기들, 어, 투자에, 앞으로 투자에 꼭 참고가 되실 만한 이야기들을 조금, 음, 정리하는 차원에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께서 제 영상을 보시는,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어, 평생 한 주도 팔지 않고 테슬라 주식을 모아가는 것을 목조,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실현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천삼백 일이 넘는 시간 동안 한 주도 팔지 않겠다는, 어, 그 다짐을 거의, 어, 최면이 걸리다시피 해 왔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께서 도대체 이 한 주도 팔지 않겠다는 이 신념이 어느 정도인지를, 어, 좀 알고 싶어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예를 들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아직 살면서 한 번도 마약, 마약을 해본 적이 없는데 어떤 분이, 어, 당신은 마약을 할 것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아, 저는 마약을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주도 팔지 않고, 어, 모아가려고 하는데, 어, 테슬라 주식을 매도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제가 매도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어, 답을 하는 것과 같은 강도라고 보시면, 아, 이 친구들이 정말, 어, 평생 이러다가 한 주도 안 팔고 그냥, 어, 모아가기만 하겠구나 싶은 생각이, 어, 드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부부가 가지고 있는 최대, 최대 딜레마는 무엇이냐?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한 주도 팔지 않고 모아가게 되면 저희 집에 에이티엠기가 있어서 현금을 찍어내는 것도 아니고 현금이 무한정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 뜻은 테슬라라는 좋은 주식을 떨어지는 현금 가치, 이 현금을, 어, 좋은 자산으로 전환을 시킬 때, 어, 그 뿌듯함, 그 모아가는 과정이 너무나 재밌지만 현금은 계속 줄어듭니다. 제가 일상을 살아가는, 어, 이 삶에서는 현금이 점점 쪼그라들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이런 생각도 해봤거든요. 트레이딩 전용 계좌를 만들자. 론바론이 개인의, 개인의 주식 계좌에서는 테슬라 주식을 한 주도 안 팔았다고 본인이 얘기를 했었고, 하지만 로-, 바론 펀드에서는, 어, 다른 회사들도 투자를 하면서, 어, 비중 조절을 해야 되기 때문에 테슬라 주식을, 어, 샀다 팔았다를 한다고, 어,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아, 트레이딩 계좌를 하나 만들어서, 어, 테슬라만큼 확신을 가지고 있는 주식이 없으면은 그 트레이딩 계좌에 놓고 올라가면은 뭐 매도를 해가지고 살아가게 되면은 그게 오히려 더 효율적인 방법이 아닐까, 그 생각도 참 많이 했었습니다만은, 어, 너무나 유명한 경영학의 법칙이 있죠. 깨진 유리창의 법칙. 어, 한번 테슬라 주식을 매도를 하면은 현재 평생 모아가려고, 어, 지금, 어, 투자를 하고 있는 이 주식 계좌 역시, 어, 건들 수가 있다. 그래서 이 주식 계좌들도 매도를 할 수 있다는 그 생각을 어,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현재까지는 트레이딩 계좌를 만들지 않는다. 하지만 테슬라 정도는 아니더라도 테슬라만큼, 어, 잠재성도 있고, 어, 수익도 어느 정도는, 어, 보장을 해줄 수 있을 만큼의, 어, 그런 훌륭한 회사를 좀 찾아보자 고 해서 이제 또 공부를 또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정말 테슬라 주식만 모아가고 싶은, 정말 테슬라 주식 올인을 해도, 어, 될 만큼 그 정도의 확신을 가지고 있고 그만큼 공부도 많이 되어 있는 테슬라 주식이지만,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현금 흐름상, 어, 모아가려고 하는 주식을 따로 둬야 되는 지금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현대차를, 어, 모아가고 있었던 것이고요. 물론 일부 매도를 하긴 했습니다만은 현대차 이유비와 현대차 주식을 계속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한 가지 <clears throat> 팁을 하나 드리고 싶은 게, 배당 성장주 현대차에 대해서 가치주로서 크게, 어, 매력을 못 느끼시는 분들도 물론 계시겠지만은 오백 일 세계여행을 하면서 아, 예전에 현대차가 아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테슬라에 감히 대항을 할 수도 있을 만큼 전 세계 저변에 엄청난 수의 아이오닉 파이브와 이, 어, 코나 이브이가 돌아다니는 것을 봤죠. 물론, 어, 테슬라의 모델 쓰리와 모델 Y 정도는 아니었던, 그러니까 비교 대상이 되기, 될 정도는 아니었지만은 그래도 그나마 탑 투를 만약에 논한다고 한다면 현대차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어, 그 가능성을 두고, 아, 현대차에 투자를 해보자. 어, 이 부분에 사실 와이프도, 어, 동의를 하고 있었던, 왜냐하면 저, 저나 와이프 모두 그 길거리들을 항상 관찰하면서 오백 일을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어, 현대차는 십일만 원 천 원에 저희가 매수를 했었고, 현대차 이유비는 팔만 원대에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놀랍게도 현대차 보통주가 십 퍼센트가 넘는 배당을 지금 이번에, 어, 만 천사백 원대로 배당이 대폭 올라가면서 배당률이 십 퍼센트가 넘어가게 됐습니다. 저희 부부의, 어, 그 평가 금액, 어, 그 주식, 어, 평균 평단가를 보면 말이죠. 그리고 현대차 이유비는 십사 퍼센트의 배당을 현재, 어, 받게 되었습니다. 물론 포션이 너무 적습니다. 이제 비중이 너무 적은 부분들이 물론 있지만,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어, 테슬라라는 주식 이외에 다른 주식도 아마 담아 가실 거예요. 음, 현대차만, 아, 그 테슬라만 올인을 하시진 않을 것이라고 본다면은 이렇게, 어, 정말 훌륭하게 배당도 주면서 성장성을 가지고 있는, 아, 배당 성장주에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은 제가 어떤 팁을 드리고 싶으냐면은, 아, 저희가 우물쭈물 하다가 놓친 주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어, 후회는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상당수를 테슬라 주식을 담아가는데, 어, 투자를 했기 때문인 것인데요. 하지만, 어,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테슬라만 올인해서 모아가시지 않는다고 하신다면은 다른 주식도 관심 있게 보실 것 같은데, 이 배당 성장주 중에서도 최고의 성장주가 하나 있었는데 우물쭈물 하다가 놓쳤습니다. 그래서, 어, 때로는 신중한, 어, 스탠스를 가지고 투자를 하셔야 될 수도 있겠지만, 때로는 손실을 감수하고 공부가 많이 되셨다면 과감하게 투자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 부부의 시행착오입니다. 어떤 주식을 놓쳤느냐? 첫 번째 브로드컴.
브로드컴이 그 당시에 배당이 삼 퍼센트가 넘어갔었는데 지금 보니까 주가가 두 배 반, 세 배 가까이 지금 올랐고요. 저희가 그때 봤었던 주가에 대비해서. 그리고 어, 배당이 계속, 어, 유지가 됐거나 늘어났을 겁니다. 그 배당, 배당에 대해서 주주 친화, 친화 정책을, 어, 펼치는, 그리고 뭐 바이든 정부, 현재 미국이 반도, 미국 반도체를, 어, 대폭적으로 밀어주고 있죠. 거기에 가장 수혜를 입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가 사실 브로드컴입니다. 저희가 그때 과-, 눈, 눈여겨 봤었을 때는 지금처럼 엄청난, 어, 폭발적인 성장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지만은 그래도, 어, 되게 안정적으로 되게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펴는 그런 회사, 그리고 아이티, 어, 기업 중에서도 저렇게 많은 배당을, 어, 주는 기업은 사실 없을 정도로, 그래서 좀 관심 있게 봤다가 우물쭈물 하다가 놓쳤었고요. 자, 그 다음에 코스트코. 어, 오백의 세계여행을 하면서도 그랬고, 어, 서울의 양재점을 갔을 때도 그렇고, 제가 지금 제주도에 살고 있는데 이천이십육 년도에 코스트코가 생긴다고 했었을 때 아마 들썩들썩 할 거다. 그만큼 코스트코가 가지고 있는 파워는 막강합니다. 특히 제가 캐나다에 있었을 때, 어, 그 지인분께서, 어, 자영업자가 코스트코에서 대부분, 어, 자영업 음식점에 필요한 식자재들을 거기서 다 공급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서 다, 어, 구매를 하시는데 코스트코를 저희가 봤었을 때 가격대가 거의 삼백 달러대였습니다. 지금 제 기억에 얼마 전까지 봤었을 때 지금 육백 달러가 훨씬 넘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건 역시 그냥 우물쭈물 하다가 놓쳤던 그런 케이스라고 볼 수 있고, 삼양식품은 말씀, 어, 안 드려도 알 것 같, 아, 아실 것 같습니다. 어, 십만 사천 원대 와이프가 석 달, 넉 달을 고민을 하다가 결국 놓쳐서 지금 이십삼만 원까지 갔다가 지금 십팔만 원까지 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어, 저희가, 어, 그런 놓, 놓쳤던 그런 회사들을, 어, 떠올려 보면은, 아, 정말 때로는 되게 과감하게 용기 있는, 어, 그런 결단을 내려서 투자를 해볼 필요가 있겠다. 신중론과, 어, 결단력 사이에서의, 어, 그 접점을 잘 찾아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도 한편 해보게 됐었던, 어, 최근에 저희 투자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오늘 들려드렸던 이야기 참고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